아직 영업 안 하세요? 그냥 봐도 돼요? 네.
이거 맞는 건가, 이거 폼이? 어때 보여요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맞으시잖아요, 지금. 소매도 이게 지금 맞는 사이즈거든요.
어디?
어깨를 보시면 딱 맞아.
저거라서.
지금 어깨도 딱 맞으신 거예요.
음,
이게 더 큰 거 입으시면 어깨가 더 내려오니까 흉하죠.
음.
팔도 너무 길고. 더 크면 안 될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<laughs> 잘 맞으신, 네, 잘 맞으신, 딱 사이즈는 맞으신 사이즈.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두 가지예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